이곳에서는 지금 황동합금을 추출하기 위해 폐금속을 용광로에서 녹이는 작업을 하고 있다. 용광로의 온도는 대략 구백오십 도에서 천오십 도 사이. 이곳 용광로에서는 주로 황동이나 청동 등의 동을 추출해낸다. 일 차로 녹여낸 황동엔 합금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 다른 원료를 첨가한다. 그래야 더욱 좋은 품질의 황동합금을 얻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업체는 생활 속 폐기물에서 동을 추출해 주로 황동과 청동을 생산해내고 있다. 동합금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일단 동으로 만들어진 폐금속들을 수집한다. 이 폐금속들은 대부분 가정이나 산업체에서 나온 것이다. 가정에서 나온 폐금속은 그 종류도 다양하다. 가스밸브를 연결하는 관부터 수도관, 그리고 가스레인지 부속품에서 수도꼭지까지 재활용하고 있다. 건축 폐자재에서 나온 폐기물도 금속 추출이 가능하다. 또한 가정에서 사용하던 기념품과 장식품, 산업재로 사용됐던 전선 등도 훌륭한 재료가 된다. 선박에서 쓰였던 대형 프로펠러도 수명을 다하면 다시 회수해 정제한 후 다시 유용한 금속으로 재탄생된다. 선박 프로펠러는 백 퍼센트 재활용이 가능하고 여기에 원료를 추가하게 되면 더 가치가 높은 동합금을 추출해낼 수 있다. 특히 우리나라는 동을 추출할 수 있는 동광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동을 재활용하는 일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전선의 동 역시 재활용이 가능하다. 전선을 잘라서 표피를 벗겨내고 동선을 재활용하게 되는데, 특히 전선에서 나오는 동은 최고급 동원료로 사용하게 된다. 먼저 불순물을 걸러내는 작업을 거쳐야 하는데, 분리하는 기계에 강력한 자석을 부착, 불순물인 고철은 자석에 붙여 분리되고 깨끗한 동만 다시 원자재로 쓰인다.
각 그 재질별로 종류별로 가격이 그 여러 가지로 그 다르지만 제일 싼 것이 톤당 오백만 원, 비싼 거는 톤당 천만 원 정도 합니다.
용광로에서 용해를 할 때는 전기를 이용한다. 전기 에너지는 열 효율이 높고 무엇보다도 화석 연료에 비해 오염을 유발하지 않는 에너지이기 때문이다.
용광로에서 전기를 이용해 금속을 녹이고 다 녹으면 주조한 틀에 용해된 용액을 부어 일정한 형태로 만들어준다. 금괴처럼 황동도 ingot라고 불리는 황동괴로 모양이 만들어진다. 많은 업체에서 이렇게 동을 재활용하고 있지만 원료의 수급이 어려워 일정량은 수입을 해야 하는 실정이다. 이렇게 용해를 통해 재생산된 황동은 다양한 곳에서 쓰이게 된다. 산업용 기초재료에서부터 생활에 관계된 제품으로 만
지금 당신 근처에 일어나고 있는 따뜻한 이야기들.